친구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금연 교육을 진행할 강사 박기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X가 정답입니다. 우리 클럽 친구들 X가 정답입니다. 우리 클럽 친구들 정답입니다. X가 정답입니다. 네, 몇 월 며칠일까요? 제일 뒤에 흰색 옷 입은 친구 오월 삼십일일 정답입니다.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금연 반짝반짝 스톱! 한 사람들 다 탈락입니다. 이 번 십만 원이 정답입니다. 일 번 에어로솔이 정답입니다. 자, 우리 클럽 친구들이 이 번 비소가 정답입니다. 우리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흡연하지 않는 청소년, 평생 금연 약속할 수 있는 멋진 성인으로 자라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.